안녕하세요. 코코맘이에요. 여기는 아파트 로비죠. 내 아파트에 가려면 계단으로 올라서 가시면 됩니다. 코코맘이 여기 온 이유는 학교 쓰리에서 볼 수 있었던 이 화면이랑 이 모든 게 아파트도 적용이 되더라고요. 그러면서 지금 컴퓨터 로그인이 좀 달라졌어요. 우리가 예전에 셀폰을 누르면 미션을 하는 거를 볼 수 있었는데 그거를 지금 볼 수가 없고 아마도 여기서 확인해야 되는 것 같아요. 여기 보시면 분수대는 지금 한 시간 사십팔 분 남았고 컴퓨터 로그인은 열한 시간 남았고 그 지구에 돌리는 스핀은 열한 시간 남았다고 여기서 뜨거든요. 컴퓨터 앞에 앉으면 이런 화면이 나와요. 지금 보면 코코가 지금 로그인한 지 삼백육십칠 일이 됐거든요. 삼백육십오 일이 되면 만 삼천 다이아를 받습니다. 여기 첫 번째 보시면 만 삼천 다이아를 받았다는 걸 볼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 이 하트 표시된 것 중에 노란색에 지금 삼백육십칠 일이라고 써 있잖아요. 천삼백 다이아. 이게 오늘 출석한 거고 이제 내일 출석하면 삼백육십팔 일이 노랗게 뜰 것 같아요. 그냥 여기 앉으면 이것도 출석이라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서 확인해 보시면 로그인 했다고 떠 있으면 로그인이 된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. 솔직히 이거 연속 로그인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로그인이 바뀌면 어 뭐야 뭔, 뭔 난리야 <laughs> 이렇게 당황을 하게 되잖아요. 근데 그렇게 당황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로그인이 되는 거고 혹시 모르니까 여기에서 꼭 확인을 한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익숙해지기 전까진. 그리고 이 자는 것도 바뀌었어요. 이렇게 이쪽이 자는 거, 이쪽은 릴렉스죠. 음. 이렇게 보면 자는 자세가 좀 달라요. 이거는 똑바로 누워 자기, 대자로 자기, 엎드려 자기, 일어나기, 더 잘 거야. 이건 좀 쉬는 거죠.
지구에서 안 하고 기숙사에서도 할 수 있으니까 다음엔 기숙사 하는 거를 알려드릴게요. 맵을 열면 학교 쓰리에서 보는 지도랑 똑같은 게 나와요. 이거 생기기 전에는 이것도 없어갖고 껐다 다시 켜고 그랬거든요. 지금 이제 그럴 필요가 없어요. 그냥 바로 여기서 학교 쓰리로 이렇게 볼 수 있게 됐어요. 오늘은 아파트가 로그인이 바뀌어서 코코맘이 아무래도 연속 로그인을 하는 우리로선 이게 되게 예민한 문제라. 어? 뭐 또 있네? <gasps> 뭐가 이렇게 많아? 우와, 달콤한 꿈. 엄청 많다. 자는 게 이렇게 많아? 와, 진짜 어마어마한 업데이트가 됐다 생각합니다. 바닥에서 자는데? <laughs> 깨는 것도 뭐 쿠션 들고 있는 것도 다르고 되게 신기한 것 같아요. 아무튼 로그인은 어, 일어나. 컴퓨터 로그인은 잘 되고 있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계속 연속 로그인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. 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람 설정까지 딸랑딸랑. 그럼 안녕.